아, 큰일이네 정말.
무슨 일입니까, 사용자님?
나 공연하는 거 알지?
사용자님 공연하십니까?
나한테 관심 이렇게 없냐?
몇 개월 창고에 봐둔 건 관심입니까?
됐어, 말 섞고 싶지 않아.
저한테 고민거리를 말씀해보십시오.
내가 이번에 1월 17일부터 1월 18일까지 부산 KBS 홀에서 공연한단 말이야.
지금은 검색 중, 낭만발상한 키드까지 그리고 왜 껴있는지 모르는 끼발상까지 낀 그 공연 말입니까?
그래, 쇼쇼쇼 공연.
근데 그게 왜 큰일입니까?
부산까지 내려가서 많은 친구들 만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어.
그거 정말 큰일이군요.
그러니까 저 들었으면 대안을 내라.
지금은 검색 중, 이 방법 어떻습니까?
무슨 방법 있어?
부산 쇼쇼쇼 공연 공약 세우기입니다.
오, 좋은데? 어떤 공약 세울까?
부산 쇼쇼쇼 공연 만석 시 우주에 있는 화성으로 이주하는 겁니다.
현실성이 없잖아.
그럼 부산 쇼쇼쇼 공연 만석 시 부산 해운대 앞바다에 입수하시는 겁니다.
겨울인데?
그 정도는 해야 부산 쇼쇼쇼 공연 만석 되지 않겠습니까?
아, 그러네. 그럼 수능도 해운대 입수하는 거예요?
순우 형이 누굽니까?
우리 36살 먹고 로봇 흉내내는 당신이요.
부산 쇼쇼쇼 공연 만석되면 해운대 앞바다에 난 똘똘 옷 입고 입수할게.
그럼 나도 비실이 의상 입고 입수한다.
좋습니다.
그럼 얼른 티켓링크 가서 예매해야겠다.
저도 인터파크 티켓에서 예매하겠습니다.
1월 17일부터 1월 18일 공연 올 예매.
근데 그러다가 진짜 만석돼가지고 입수하면 어떡합니까?
에이, 설마 되겠어? 부산 슈슈슈 공연 만석 가자!
가자!
끼발산!